꿀과 함께 섭취하면 건강에 도움이 되는 여러 가지 음식, 식품, 그리고 과일이 있습니다. 이들은 꿀의 영양가와 시너지 효과를 내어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. 계피꿀과 계피를 함께 섭취하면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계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생강꿀과 생강을 함께 섭취하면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생강은 관절염 증상 완화에 효과적일 수 있는 항염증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레몬꿀과 레몬을 함께 섭취하면 면역력 강화와 해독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레몬은 비타민C가 풍부하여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. 사과의 식이섬유와 꿀의 효소가 함께 작용하여 소화를 촉진하고 장 건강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. 녹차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전반적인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. 마늘꿀과 마늘을 함께 섭취하면 심혈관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마늘은 혈압을 낮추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요구르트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하여 장 건강에 좋습니다. 베리류 블루베리, 라즈베리 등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세포 손상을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아보카도 건강한 지방과 비타민 E가 풍부합니다. 호박씨 마그네슘과 아연이 풍부하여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. 이러한 식품들을 꿀과 함께 섭취하면 영양가를 높이고 맛도 좋게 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꿀은 칼로리가 높으므로 적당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한 개인의 건강 상태나 알레르기 여부에 따라 섭취에 주의가 필요할 수 있으므로 필요한 경우 의사나 영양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.